조선시대 왕이 왕위에 오르면 즉위하는 그 해에 소나무로 왕의 대관을 제작했다. 매년 대관에 칠을 올렸는데 나중에는 벽돌과 같이 단단해졌다. 왕이 죽음에 임박해지면 대신들과 세자를 불러 모아 다음 왕으로 세자를 지명하고 유언과 함께 국새를 넘겼다. 왕이 숨을 멈추면 왕의 입과 코 사이에 햇솜을 올려놓아 움직이는지 여부를 살폈다. 임종이 확인되면 사람들은 곡을 시작했다. 내관은 왕이 승하한 건물 지붕 위에 올라가 왕이 평상시 입던 옷을 잡고 상위복이라 세 번 외친 후 밑으로 던졌다. 왕의 종친 및 신하들은 머리를 풀고 소복을 입었다. 왕세자, 대군 이하의 왕자는 삼 일간 금식하였다. 대신들은 국장을 총괄하는 관리를 정하고 왕의 관을 모시는 빈전, 장례 준비를 하는 국장, 왕릉을 건설하는 산릉의 세 도감의 인원과 절차를 준비하였다. 왕이 승하한 당일 밤에 목욕하는 의식을 행한다. 쌀 씻은 물과 박달나무로 달인 탕으로 머리를 감기고 발톱과 손톱을 깎아 주머니에 넣었으며 탕에 몸을 담고 정성스럽게 닦았다. 목욕 후 수의를 입혔는데 평상시 왕이 입었던 소복, 철릭, 곤룡포 위에 아홉 벌의 옷을 더 입히고 흰 병풍과 휘장을 쳤다. 왕의 입속에 쌀과 진주를 물렸다. 다음으로 왕의 시신이 썩지 않도록 아래에 얼음을 넣었다. 그리고 승하한 왕을 상징하는 깃발을 제작하여 세웠다. 왕이 승하한 지 삼 일째 되는 날, 시신에 저고리와 치마 열아홉 겹으로 옷을 입힌 후 이불로 감쌌다.
왕이 승하한 날 지붕 위에서 던졌던 옷을 비단에 묶어서 왕의 영혼이 머물도록 한 의물인 혼백을 교위 위에 올려놓았다. 그리고 왕의 죽음을 사직과 종묘에 고했다. 오일째가 되면 열아홉 겹으로 옷을 입힌 후 이불로 감쌌던 왕의 시신에 아흔 겹의 옷을 두르고 이불로 감싸 교로 묶었다. 왕의 시신이 놓일 대관 안에 녹색과 붉은 비단을 붙인다. 바닥에 쌀을 태운 재를 깔고 칠성판을 놓는다. 그 위에 요를 놓고 왕의 시신을 놓았다. 그런 후 이불을 덮고 관뚜껑을 덮었다. 이때부터 대관을 재궁이라 부른다. 그 다음 재궁을 넣기 위한 찬궁을 만든다. 찬궁은 대나무 지붕에 출입문을 설치하여 만들었다. 찬궁 안으로 다리 없는 평상을 놓고 대자리와 요를 펼친 후 재궁을 넣었다. 왕릉에 옮길 때까지 재궁을 모셔두는 공간인 빈전을 설치한다. 그런 후 재궁을 담은 찬궁은 빈전에 모셨다. 육 일째가 되면 세자, 왕대비, 왕비, 세자빈, 종친, 대신들이 상복을 입었다. 그 다음으로 왕위를 받는 의식을 행했다. 왕세자가 상복을 벗고 예복인 면복으로 갈아입은 후 재궁 앞에서 옥새와 유언장을 받았다. 왕세자는 궁궐의 정전 문 앞에 나아가 즉위했다. 등극한 후 이러한 사실을 알리는 교서를 반포했다. 장례 중이므로 음악은 연주하지 않고 간략하게 의식을 거행했다. 왕의 업적에 따라 종묘 이름, 업적 이름, 왕릉 이름 등을 정했다. 재궁에 상자를 써서 위아래가 바뀌지 않게 했다. 그 다음 전왕의 시호를 새긴 도장인 시보와 시호를 정해 책에 적은 시책을 제작했다. 종묘에 전왕의 시호를 올리는 것을 허락해주길 조종에 청했다. 그 다음 빈전에 시책과 시보를 올렸다.
한편 산릉도감 담당자들과 풍수에 밝은 상지관을 여러 곳에 보내 왕릉이 세워질 명당을 물색했다. 후보지로 거론된 곳을 여러 차례 거듭 살펴본 뒤 가장 좋은 곳으로 왕릉 자리를 결정했다. 왕릉을 세울 곳이 정해지면 산릉도감에서 오천 명이 넘는 인력을 동원하여 능을 만들었다. 제궁을 묻을 광을 팔 때는 능상각이라는 덧집을 세웠다. 왕이 승하한 지 오 개월 후 발인하기 위해 빈전에 봉안되어 있는 찬궁을 열고 제궁을 꺼냈다. 발인하기 전에 빈전 문 앞에서 길신에게 제사를 지내고 궁궐을 떠날 준비를 했다. 늦은 밤 국장 행렬이 궁궐을 떠나 능지로 향했다. 장례에 사용하는 물건, 부장품, 시책, 시보 등이 각각의 가마에 담겨 행렬을 구성했다. 많은 사람들이 번갈아가며 무거운 대여를 이동시켰는데 이때 동원된 사람이 약 이천사백여 명에 이르렀다. 대여가 왕릉에 도착하면 정자각 안에 제궁을 봉안했는데 이때 제궁은 찬궁에 넣어두었다. 그 다음 제궁을 실은 대여가 왕이 묻힐 산릉에 올랐다. 그리고 왕이 묻힐 지하석실에 농로를 이용해 제궁을 내렸다. 왕릉이 완성된 후에는 능지기 외에도 수백 명의 수호군을 배치하여 신성한 왕과 왕비의 안식처를 엄격하게 지켜나갔다.